여기서 뜨려나 보자. 유튜브 들어가서 구덕골 문화장터 들어가면
좀 기다려요.
기다려 나온다는데.
음, 조금 시차가 나는 모양이네.
컴퓨터가 있으면은 좀 수월합니다.
어, 근데 컴퓨터가 없어요. 컴퓨터가 없고 그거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는데 이걸 쓰기 위해서 저 컴퓨터가 없는데 아까 쉽게 될 것 같으면은 또 약간 힘이 드네요. 세상만물 프리미엄으로 들어가면
아니, 거기 말고요.
그냥 구덕골로 들어갈까요?
이거 뭐 프리미엄 이런 거 이름 없어졌어요.
지금
그냥 똑같이.
이름이 없어질 법한데.
이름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냥 세상만물만 되겠어요.
세상만물. 그렇게 이제 제가 구덕골 문화장터를 지금 내 이제 쓰는 폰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에, 지금 이게 언제 나오네요. 언제 나오는데 지금 여기서 나오는데 내가 여기 밑에 채팅창에를 갖다가 잘못 넣어가지고 어, 구덕골 문화장터로 채팅하기가 돼야 되는데 덕골 문화장터 구로 채팅하기 이리 돼본 거야, 글자가. 그래서 이 글자를 이제 지금 바꾸려 하니까 이 방식을 모르겠는 거래요.
안 보이는데요.
어, 아니, 그 화면이 안 보여요. 화면은 나오죠. 촬영폰.
잠시만요.
예. 이걸로 영상통화를 한번 해볼까?
영상통화를 해봤어.
예.
영상통화를 했어요, 내 거 가지고.
아니, 그 저쪽 피디가 하시라 해야지. 하지. 한자 잘못 친 게 이렇게 불편하게 돼버렸다.
하더라.
제목은 뭐 넣으셨는데요?
어, 그 구덕골 문화장터로 들어간다고 들어갔는데 글자를 갖다가 이제 위에 이름하고 성하고 열 때 잘못 들어가 가지고 구덕 밑에 성은 구로 들어가고 했는데도 이제 덕골 문화장터 구로 해가 이러고 지금 나오는데, 일단 이 집사람 폰으로 영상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영상으로 한번 해볼게요. 끊고 내 폰에서 요거는 수정이 돼야 되는 건데, 음,
근데 바로 아까 영상통화 안 되네.
통화기로 어디 갔던 오늘 이거 놓고, 어, 요거는 영상 통화가 안 되네. 어, 이거는, 이거는 또 영상 통화가 안 되네. 집사람 거는.
폰 다시 연결해 보시죠. 폰.
어디,
폰을
바꾸고.
어떤 폰을 지금 전화 걸고 있는 폰으로요?
아니,
내, 내가 쓰고 있는 폰요?
카메라 폰 다시 연결해 보시죠.
이거, 이거 다시 하라는 거.
어, 아니, 요거 잘못이 아니고 내가 이 글자를 잘못 넣어서 지금 그, 그, 그런 건데.
그러니까 이걸 다시 캐라 안 하나.
아니, 그 요거는 걔 놔놓고, 놔놓고 이걸.
예, 켰거든요.
잠시만요. 아니, AnyDesk 한번 설치해 보시죠.
야, 이, 이 폰을, 내 쓰고 있는 폰을요.
아니, 그 어디 카메라 폰예. 방송 끄시고.
카, 아, 방송 끄고,
예.
확인하고.